안녕하세요 여러분, 장장월드 채널 주인인 뺑뺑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로블록스인데 드링코입니다. 오비고요. 네, 뭐가 뭔지 모르겠네요. 눈으로부터 시작되는데, 네, 눈 천사들이 여기 천사들이 많네요. 여기 신전 천사들이고요. 여기 밖에는 뭐가 있는지 모르겠고요. 얘는 홀라라라라라. 어쨌든 여기로 가면 여기 버섯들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로 다시 들어가면 여기로 가지네요. 그러면 저는 근데 뒤로 갈 수가 없네요. 네, 그럼 앞으로 갈 수밖에 없죠. 아, 근데 지렁이를 밟으면 죽게 되는군요. 그럼 지렁이를 피해서 가야죠. 예, 근데 여기서 다시 시작하면 저보고 어쩌라는 거죠? 세이브가 없네요. 세이브가 없으면 어쩌라는 거. 여기 이렇게 있으면 어쩌라는 거죠? 어쩌라는 거죠? 어쩌라는 거죠? 또 왜 죽었지? 저기요, 제 깼는데 죽은 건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이거 제작자님 탓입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어떡합니까? 차라리 빨리 좀 죽지. 이렇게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 놓고서 안 행복하게 만드는 이 영상은 무엇이? 예, 이 눈을 밟아주는 세이브인가봐요. 예, 이 제작자님이 이걸 세이브를 하셨네요. 예, 이게 뭐지? 반복되는 패턴인가? 아닌데 여기가 뭐지? 뭐더라? I can see you. 뭔 뜻인지 좀 모르겠네요. 뭐야, 이제 왜 올라가? 다시 내려가. Just let me in. You can come out. You can trust me. 뭔 뜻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이런 얘기고요. 왜 백룸이나 나 길치인데. 이건 눈에 맡길게요. 야, 이거 막혔네. 붕실 좀 그만해. 친구 나 좀 도와줘. 여기인 것 같습니다. 여기 세이브가 제 운은 개 좋군요. 저는 역시. 와, 왜 죽었습니까 이게. 이거 죽으면 왜 처음으로 돌아온지 이해가 안 되는데. 왜 죽는 겁니까 이거? 다른 걸 플레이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드링콘 아니고 백룸입니다. 네, 백룸인데요. 이 괴물은 뭔가요? 네, 백룸 바로 괴물이 나오는 건 어이가 없죠. 좀 제가요. 이거는 양심이 없는 거라 제가 봅니다. 그래서 이거 옷을 어디서 얻죠? 백룸.
쟤네 가뒀어. 저분 입장했어요. 얘 뭐야? 살려줘!
빵 꼈어. 똥냄새 존나 나.
아, 영상 찍잖아, 좀. 그런 이상한 말 좀 하지마. 노땅 먹잖아, 그렇게 하면. 여러분, 엄마가 아주 심하고 나쁜 말을 했습니다. 어쨌든 전 괴물한테 도망치고 있는데 저기 괴물이 사방에 널릴 것 같은데 어떡하지? No, God. I want 살고 싶. 야, 이 망할. 나 괴물이야? 너 뭐야? 응, 응. 나 괴물이구나. 아, 그래서 지능이 있던 거였어? 난 I'm 괴물, I'm monster, I'm entity. 뭐야 방금 글자. 아, I'm entity. 어, 난 이제 인간이다. 문을 열. 저 괴물이 왜 여기 있어? 쟤는 백룸 괴물 아니야. 오케이, 이거였네. 문 닫아. 좋았어. 괴물을 탐험해 보자고요. 저기 못 갔는데 이제 가봅시다. 는 뻥이고 백룸을 더 돌아다녀 보자고요. 계속 가다 보면.
오, 괴물이다. 뭐야, 쟤네. 예, 어쨌든 여기 들어가면 누가 봐도 죽을 거 아니야. 여기가 아니다. 오호라, 잘못 들어왔네. 아, 행님들. 저 이 동네 주민 아닙니다. 예. 도망치자. 도망치자. 나는 떠나갈 거야. 저 숫자는 뭐야, 진짜. 괴물이 많은데 인벤토리에 아무것도 없어, 진짜. 아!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얘 뭐야 얘네! 야, 뛰어! 뛰어, 튀, 튀어. 롯됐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튀어. 그만 죽여 좀. Stop. Please. 이쯤에서 진짜 멈춰야. 이쯤에서 멈춰야지 그래. 난 별로 아무것도 없네요. 들어갈 수 있나? 아! 들어올려 있어. 나 방심을 늦추면 안 돼. 놓치면 죽는 거다.
호다닥 도망치겠습니다, 형님들. 으악, 살려줘. 사람 죽어. 그래도 난 DT한테는 안 죽었다. 어, 죽었죠? <laughs> 당황한다. 죽었죠? 하, 죽었죠? 하지만 나는 죽었죠? 죽었죠? 응, 쫓아와봐. 응, 죽었죠? 응, 쫓아와봐. 죽었죠? 쫓아와봐. 죽었죠? 쫓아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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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제 무빙으로 피했습니다. 여기 지낼 거예요. 이제 상점. 돌격소총! 아니, 이거 진짜로 구매해. 샷건. 이제 겁나 뜁시다. 이제 저만의 방법을 찾아 도망치는 거예요. 여긴 어디냐? 좀 새로운 곳이다. 이곳에 이런 재료가 있네요. 이것도 재료인가? 얘도? 그럼 너도 아니네. 그럼 넌 재료니? 재료가 많은 곳이네. 좋다. 뭐 살 수가 있나? 뭐 할 수가 있나? 나무 12개나 필요해.
어, 뭐야? 진짜 엄청 많이 준다. 아니, 뭐 하자는 거야? 나보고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올라가면 줄 거야, 뭐? 그만 때려, 임마. 누굴 때리는 거야? 공기 때리지 마. 네가 숨 쉬는 것도 공기 덕분이야, 임마. 공기를 그렇게 막 대하면 어떡해. 멈춰! 멈춰! 멈춰, 시전. 멈춰. 점프맵 멈춰! 떨어지지 마. 제발. 제발, please. I'm 부탁. 잠깐, 왜? 야, 임마! 내가 그렇게 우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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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 깨버려. 뭐야? 여기 왜 이래? 열어. 열어! 깜짝이야 온다. 아임을 쫓아오지 마세요. 제발 쫓아오지 말아주세요. 제 소원이에요. 부탁이에요, 행님. 하! 오. 난 절대 죽지 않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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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난 절대 죽지 않아. 무기 이것 좀 챙겨갈게. 난 도망도 잘 지지. 누구보다 빠르지. 야, 이야. 그만혀. 일성 그만혀.
그럼 내가 뭘 본 거지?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내가 방금 본 게 무엇이지? 내가 방금 본 무엇이지? 검. 검. 뭐 사서 별게 되는 건 없나 봅니다. 액다. 도망치자. 홀로로이 도망쳐. 튀어. 튀어. 저 멀리 튀어버리자. 재료 천국. 아, 여기가 거기야? 얘 뭐야? 열어볼까요, 저거? 숨어버려. 여기 숨어서 기다리네. 왜 이리 일본인이 많아? 휴. 하하. 뭐. 더 이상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다. 나가자. 도망쳐. 까짜코가 됐어. 오, 이게 뭐지? 가봅시다. 뭐야? 그냥 계단이었잖아. 컨셉이 뭐 되는 게 없네요. 여기서 이걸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저는 뭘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와, 왔네. 그럼 안녕.